네, 오늘은 헤르만 바빙크의 신앙 안내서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일반 계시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책을 가지고 와가지고 설명드리려 했는데 이요한 목사님께서 이 책을 하자고, 다들 책을 저희 사역자들이 이렇게 추천을 해서 이 책을 하자고 추천을 했는데 굳이 이 책을 하자고 이제 우기셔가지고 이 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는 이제 헤르만 바빙크를 사실 개인적으로 마음이 되게 어려웠어요. 이 책을 하신다고 하길래. 왜냐면은 이제 헤르만 바빙크가 이전에 썼던 엄청 방대한 양의 개혁 교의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제가 대학원 때 너무 힘들었던 게 교수님이 이거를 요약을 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돼야 요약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해가 안 되니까 너무 요약이 어려웠던 <laughs> 그 과제를 했을 때 너무나 힘들었던 기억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헤르만 바빙크 책을 한다길래 약간 두려웠는데 이 책을 꼭 다들 사셔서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너무나 굳이 여러 번 읽지 않고 고민하지 않아도 굉장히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기독교의 진리들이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사서 읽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기독교 교리를 명확하게 확립하고 싶으시다면 꼭 한 번씩 사셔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이요한 목사님께서 이제 신앙 안내서의 서론과 이 교리사와 함께 잘 시작해 주셨고, 이제 지난주에 박정환 전도사님께서 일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기억이 나시나요? 네, 다 잊으셨죠? 그죠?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선이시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최고의 선이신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무시하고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생을 마감하게 되면 그곳에서는 평안하세요, 이렇게 내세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은연중에 이 땅을 창조하고 나를 만드신 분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것을 우리 안에 종교의 씨앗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 더욱 힘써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라든지 금요 예배, 이렇게 주일 예배, 소그룹 성경 공부 같은 모임들을 사모하자, 이렇게 얘기하신 거 다들 기억하시죠? 네. <laughs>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은 언제 알 수 있냐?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실 때만, 자신을 나타내실 때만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계시라는 것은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계시 종교라고 불러요. 세상의 종교와는 달라요. 어떤 부분이 다르냐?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의 노력으로 그 신을 바라보기를, 그 신과 접촉하기를, 그 신을 감동시켜서 어떤 반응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그 열정이 닿지 않으면 뭐라고 하죠? 복채가 모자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기독교에서 계시는 신이 먼저, 하나님이 먼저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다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열심히 그 신을 만나고 배우기를 위해 찾고 노력하고 그들은 그것을 숨겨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신을 먼저 우리에게 나타내세요. 무엇으로요? 자연과 인간 자신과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성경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고 계세요. 계시하고 계세요. 그래서 기독교만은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신이 자신을 나타내고 알리심이 은혜죠. 신이 먼저 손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신이 먼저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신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계시이고 계시는 은혜입니다. 그 계시를 신학에서는 이제 일반 계시, 자연 계시라고도 부르는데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나누고 있습니다. 일반 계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계시인데요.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안 믿는 사람에게도 주시는 계시가 일반 계시예요. 예를 들어 자연을 보면서 이 세상의 정교함을 보고 아, 이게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 만들었겠구나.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일반 계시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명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는 어떻게 구원의 길로 인도될 수 있는지 특별하게 알려주시는 것이 특별 계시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성경에 있는 것이죠. 오늘은 이 앞부분인 일반 계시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일반 계시로서 어떻게 계시하시는가, 이 방법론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볼 텐데, 첫 번째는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시하시고 계십니다. 성도님들은 여행을 가시면, 어떤 자연으로 여행을 가신다면 산 정상이나 꼭대기에 가서 혹은 광활한 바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여러분들보다 많은 곳을 다녀보진 않았을 테지만 저에게는 두 가지 정도 아주 기억에 남는 그 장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청년 때 몽골 선교를 갔었는데, 단기 선교를 잠깐 갔다 왔었는데, 몽골은 땅이 너무 넓어서 이제 이동할 때 기차로 막 8시간, 10시간을 이동해야 돼요. 그러면은 거기는 다 눕석입니다. 다 누워서 이제 기차를 타고 가는데 우리는 태양이 이렇게 위로 뜨는 것만 보시잖아요. 근데 몽골에서는 이제 지평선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깔려 있고 태양이 이렇게 쭉 위로 올라오는데 바로 옆에서 태양이 뜨는 거예요. 너무 놀랍고 신기하고 막 거기에 양들이 뛰어놀고 있고 말들이 같이 무리를 지어 있고 막 이게 태양과 같이 보는데 넋을 잃고 몇 시간을 가는지 모르고 계속 쳐다봤어요. 그 장면이 기억나는데 제가 사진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 드라이브를 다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아내랑 같이 등산에 한테 꽂혔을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여러 산을 돌아다녔는데 원주의 치악산이라는 곳에 가게 됐어요. 근데 저희가 갑자기 다음날 이렇게 기차를 타고 원주를 내려가서 산에 오르게 됐는데 새벽에 눈이 엄청 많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산을 올라갈 수 있냐 없냐 있냐 없냐 막 하다가 전화를 해보니까 올라가도 괜찮대요. 그래가지고 올라가게 되었는데 우여곡절 끝에 막 올라가서 이제 내려다 보니까 그 설경이 너무나 광활하고 멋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진을 제가 찍은 게 아니라 저희 아내가 찍었습니다. 저는 이런 걸 못 찍어요. 다음 사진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는 거예요. 일단 우리는 그냥 이런 광경들을 봤을 때, 이런 장경들을 봤을 때, 이야 너무 좋다, 멋있다, 아 대단하다 하고 끝하고 다들 내려오시나요? 아니시죠? <laughs> 네, 성도라면은 그쵸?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기도가 저절로 나오고 찬양이 저절로 나오잖아요. 저만 그렇습니까? 아니시죠? <laughs> 네, 왜죠? 우리가 저절로 왜 기도와 찬양이 나오죠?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놀라운 장면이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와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9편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혜와 권능을, 거룩하신 성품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하늘과 궁창만 그럴까요? 아니죠. 모든 피조물들이 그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멀리 가지 않아도 길가에 피는 꽃들과 벽돌 사이에 비집고 나온 잡초들, 풀들, 나무와 불어오는 바람, 해달별이 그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하신 일이라는 걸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주과학을 공부하시게 되면, 저도 뭐 잘 모르는 분야이긴 하지만 놀랍고 위대하신 하나님과 너무 작고 초라한 인간을 알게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하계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계가 어딘지 아십니까? 가장 가까운 은하계가 안드로메다 은하계예요. 네, 안드로메다 많이 들어보셨죠? 안드로메다, 가장 가까운 은하계인 이 안드로메다까지가 우리 가는 데가 우리가 뭐 시속 뭐 80km, 100km 이게 아니라 빛의 속도로 갔을 때 250만 광년이 걸린대요. 이 우주가 얼마나 넓다는 겁니까? 그죠? 이 은하계가 얼마나 넓고 그 은하계 속에 이 태양계, 태양계 속에 지구, 지구 속에 서울, 한국, 한국 속에 서울 강서구 염창동에 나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그죠? 개미 새끼 발톱만큼도 안 되는 우리의 인간이 하나님이 이 작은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절대 우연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세상입니다. 이러니까 학교에서 진화론만 가리킨다는 것은 과학 시간이 과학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이 마지막으로 만드신 사람, 사람 어떻습니까? 옛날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의 몸을 조금만 관심 있게 들여다본다면 인간을 만드신 조물주를 만날 수 있다. 여러분 손을 바라보십시오. 한번 손을 이렇게 보세요. 네, 저 말고 손 한번 봐보십시오. 손을 바라보세요. 손이 5개, 5개, 10개이고 옆에 있는 사람 눈, 코, 입을 보십시오. 옆에 눈, 코, 입을 한번 봐보세요. 네. 이게 어떻게 우연입니까? 그죠? 인간의 몸이 얼마나 신기하냐 하면 소우주라고 불러요. 이 안에 다 우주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먹으면 배출도 하고요. 뇌 신경이 사람을 움직이고요. 새끼 발가락 하나만 없어도 중심을 잃고 넘어집니다. 그리고 아이를 가져보시고 낳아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도 뭐 제가 낳진 않았지만 두 번이나 임신하는 아내를 봤을 때 이 핏덩이들을 봤잖아요. 이 핏덩이들이 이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고 하는 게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진짜 너무 귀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의 하나님의 솜씨라는 거예요. 엄마가 10달을 품고 막 있다가 엄마 배를 찢고 나온 그 아이가 지금 집에서 뛰어놀고 있어요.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이것이 얼마나 신비합니까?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우연이 아니라, 그렇죠? 얼마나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놀라운 신비 안에 있다는 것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1장 19절과 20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알려주니. 아멘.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 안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의 피조물들 속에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그의 능력과 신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고 핑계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눈을 뜨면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지금도 우주 만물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시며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계시는구나. 오늘 아침에 눈을 뜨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자신을 계시하시고 계시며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셨습니까? 이 지긋지긋한 하루가 또 시작되었네 하면서 시작하셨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소리에, 하나님의 나타내심에 민감하고 그 민감함에 반응해서 감사해야 해요. 매일 모든 우주 만물을 통해 내가 너의 곁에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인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계십니다. 역사를 공부하게 되면 느끼는 것이 인간이 정말 어리석고 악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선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하는데, 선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전쟁과 죄악과 착취가 끊이지 않는 것이 역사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전혀 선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죄악되었는가? 어떻게 죄가 끊기지 않는가? 우리 인간은 인류 역사를 단편적으로 보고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 히틀러의 유대인 학살이라든지 여러 독재 정권들이 왜 일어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안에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이죠. 더 많은 걸 가지려 하고 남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고 욕심이 있고 죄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역사를 공부하게 되면 이 악하고 죄악으로 인해 참혹한 인간을 참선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됩니다. 바울은 종교성이 짙은 아테네 사람들에게 이렇게 연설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17장 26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인류의 기원, 그렇죠? 아담으로부터 한 혈통으로 우리를 지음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아담의 후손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같은 혈통이고 세계 모든 사람이 한 혈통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연대, 시대를 정하셨으며 이렇게 창세기 6장에서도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은 죄악과 포악함으로 인해 노아의 가족들 빼고는 다 홍수로 사라졌어요. 한 세대가 사라진 거예요. 성경도 시대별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창조시대, 족장시대, 출애굽시대, 사사시대, 왕정시대. 이건 우리의 분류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연대와 시대도 모두 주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 이렇게 단락이 세 개가 나눠지죠. 이렇게 인류를 정하셨고 연대를 정하셨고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나서 이 경계를 정해 땅을 갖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사는 이곳에 정하셨어요. 모든 민족이 자기들 원하던 대로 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경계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민족이 일어나고 한 민족이 사라지고 확장되고 제국이 세워지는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패권을 가졌던 바벨론이나 앗수르, 페르시아, 로마, 그 시대에 살던 민족들은 이 나라들이 영원할 줄 알았어요. 이들을 이길 수 있는 나라가 없다라고 생각했고 이 나라의 왕들을 신들처럼 모셨어요. 그러나 그 나라들 어디로 갔습니까? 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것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이 사는 인류의 혈통과 연대와 거주의 경계를 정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17장 27절 읽어보시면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듬다라는 말이 굉장히 눈길이 가죠. 이것은 헬라어로 프셀라파오라고 해서 성경에 단 세 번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어디서 처음 나오냐면 누가복음 24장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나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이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맞는가 막 이렇게 제자들이 의심하고 있을 때 내 손과 발을 만져보라 이렇게 건네주셨을 때 만져보라가 프셀라파오예요. 예수님의 못 박힌 손과 발을 만질 때 이렇게 그냥 누른 사람 한 명도 없었을 거예요. 다들 이렇게 조심히 눈을 살짝 감고 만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손을 만지듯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 속에 섭리하심을 더듬어 찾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성경이 기록되지 않은 400년의 중간기라는 시대가 있습니다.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냐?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계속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로마라는 나라를 세우시고 여러 왕조들을 세우시고 문화를 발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너무 안타깝지만 산불 같은 피해도 있고요. 대통령이 탄핵되는 정치권의 큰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도라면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이 그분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최고의 선으로 이끄시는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통해 오늘도 지금도 나와 우리 공동체에 자신의 뜻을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역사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일반 계시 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계시하시는가? 인간의 양심입니다. 바빙크가 말하는 이 양심은 하나님께서 인간 안에 심어주신 도덕적 인식 능력을 말해요. 좀 어렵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소멸되지 않고 우리 안에 흔적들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선함이라든지 사랑, 거룩 이런 속성들이 존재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일을 할 때 이 양심이란 것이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선악을 분별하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만약 방송실에서 이렇게 좋은 무선 마이크 하나를 몰래 가져가다가 어떤 성도님한테 걸려요. 그럼 여러분들 저를 안 좋게 보시거나 <laughs> 그죠? 그러시겠죠? 담임 목사님한테 이러시거나 그러시겠죠? 저를 좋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잘못됐다는 걸 누구나 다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뉴스에서 나오는 연쇄살인범이라든지 아동학대를 저지른 자들이라든지 묻지마 살인범을 이런 사람들을 보면 안타깝고 막 저 사람 어떻게 저 찢어 죽일 막 X들 막 이러면서, 저희 어머니 표현입니다. 이렇게 막 욕을 하고 다신 저런 일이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안타깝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새기신 도덕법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믿든 믿지 않든 우리들 안에 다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도 선행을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들 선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불 났을 때도 기부도 많이 하시고 자원봉사도 하시고. 바울은 로마서 2장 14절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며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이 이것을 어떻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느냐? 하나님이 심어둔 도덕법, 양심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법도 있지만 이웃 사랑에 대한 법이 더 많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런데 이러한 법들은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에 도덕 수업을 받지 않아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어떤 문화나 종교에도 기본적으로 살인, 도둑, 간음 이러한 것들이 죄라는 감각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이 인간에게 새기신 이 거룩한 양심을 저버리게 하는 것이 있어요. 저버리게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종교예요. 너무 안타깝게도 종교예요. 구약의 이방신들을 섬기는 제사법에는 이 사람이나 어린아이를 태워서 바치는 인신제사들이 존재했습니다. 우상 앞에 성행위를 저지르는 제사법들도 존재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세상에서는? 여러분, 양심 도덕법을 거스르는 것은 잘못된 종교예요. 우리 시대에도 우리 종교에도 하나님이란 이름을 걸고 양심에 화인 맞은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이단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가둔다든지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때리고 학대하고 세뇌시켜서 그들을 노예로 만듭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신 이 양심을 저버리게 하는 일들이 없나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 안에 새기신 도덕법과 양심을 통해 우리 안에 함께 하심을 나타내십니다. 이렇게 이제 계시가 무엇인지, 우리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의 차이가 무엇이고 또 일반 계시의 방법들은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일반 계시는 우리 안에 너무나 소중하고 귀하고 감사한 가치들과 기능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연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찾게 하시고, 역사 속에 하나님의 존재와 섭리를 감지하고 더듬어 찾게 하시고, 우리 안에 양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도덕적 책임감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일반 계시는 한계에 부딪힙니다. 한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걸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충분하신 분이 아니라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한 죄악의 본성으로 인해 하나님을 어느 정도 느끼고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세계 지적 창조주가 있구나라고 알게 해주지만 그분의 명확한 뜻이 무엇인지 올바르게 알 수 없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의 길로 인도되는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일반 계시와 함께 특별 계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일반 계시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일반 계시와 함께 특별 계시가 함께 필요해요. 우리는 모두 종교의 씨앗이 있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는데 아주 나쁜 것이 우리 눈을 가리게 되었어요. 아주 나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입니다. 죄가 우리 눈을 가렸어요. 죄가 우리 눈을 멀게 했어요. 똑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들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해와 달과 바다 이런 자연 만물들을 섬겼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인데, 하나님의 일반 계시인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것들을 섬기고 말았습니다.
요즘엔 세련되게 무신론이라고 해서 신이 없다는 교만에 빠지기도 합니다. 무신론도 종교예요, 여러분. 신이 없다고 믿는 종교. 그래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자신을 믿는데요. 이 죄 때문에 우리 눈이 가려져 일반 계시로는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불 꺼진 극장에 있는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선하게 창조하셨지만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고 지금도 섭리하고 다스리지만 도덕법 양심을 인간에게 심어 선악을 분별하게 하시지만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된 게 인간의 참혹한 현실입니다. 이 특별 계시에 대해서는 더욱더 자세히 다음 주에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반 계시로만 이제 결론을 맺고 적용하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 구원을 얻은 성도들은 이 일반 계시의 은혜를 누리셔야 합니다. 이제 어제 설교 준비를 마치고 밤에 돌아오면서 오늘 읽었던 본문을 생각하면서 시편 19편 2절이 저에게 계속 맴돌았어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그렇죠? 한글 성경에는 이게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낮이라고 번역해도 무관합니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말한다. 밤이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 계속 밤에 걷고 있었으니까 밤이 뭘 말할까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낮은 도대체 낮에게 뭘 말하고 있는 걸까? 낮과 밤이 도대체 뭘 말하고 있냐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거, 하나님이 지금도 운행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낮이 되고 밤이 오고 내일이 오고 또 밤이 오고 이 세상의 질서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밤은 밤에게 말하고 낮은 낮에게 말한다. 하늘에 떠있는 해달 별이 바다가 돌멩이와 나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봄이 오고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오듯이 사계절이 오듯이 밖에 벚꽃이 피고 좀 있으면 비가 와서 그것들이 다 지고 낙엽이 물들고 이 모든 세상의 질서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낸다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오늘 밤 집으로 가시며 떠있는 달을 보시며 아, 밤이 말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렇게 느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신다는 것에 감사하며 내일 또 눈을 뜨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밖에 날씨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비가 오지만요, 되게 날씨가 좋아졌어요. 구역 모임들 하시죠? 네, 그때 교회 공간이 없다고 막 방황하지만 마시고 이제 구역원들이랑 이제 근처 한강에 금방 갈 수 있습니다. 한강에 가셔서 일반 계시 속에 특별 계시도 나누시고 벚꽃도 보고 한강에 있는 떠 있는 오리들도 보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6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